네, 반갑습니다. 오늘 미투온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장 상태에서 지금 약간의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만, 뭐 상승이나 하락 상관없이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안심하시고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아마 큰 도움이 이제 좀 되실 겁니다. 근래 들어서 이 미투온 관련된 문의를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가 지난번에 전달드린 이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이 기회를 잡으신 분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좀 큰 기대와 이제 뭐 의지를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주식 정보라는 게 이 차트를 보시고 아무리 공부를 해봐도 뭐 쉽지 않다는 걸 아실 겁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모든 종목은 이 세력들 따라서 지금 전부 다 움직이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번에 이 미투온 종목은 이제 정부 규제 완화 기대 뭐 이런 지금 이슈가 있기는 하지만 이런 뉴스나 기사 차트보다는 사실 이 세력들이 언제 어디까지 상승을 만들어내서 또 언제 이렇게 하락을 시킬지가 이 저희들한테 있어서는 이게 훨씬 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궁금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직접 두 발로 뛰어서 중요한 정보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이 미투온 종목은 아직까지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아주 이 신선하고 강력한 지금 이 호재가 있습니다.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언론에는 나오지 않는 이 정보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는데 이 정보가 제대로 작용을 했을 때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환될 수 있다고 지금 현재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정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거 시원하게 영상 속에 전부 다 오픈을 하고 싶지만 이렇게 공개된 곳에서는 오픈하지 않는 조건으로 가져왔기 때문에 바로 공개 못 드리는 점 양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큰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는 무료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온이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무료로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한 시간대 문자 남겨놓으시면 새벽 시간 상관없이 24시간 언제든지 전달이 가능합니다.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즉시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제가 드리는 이 자료가 절대로 시장에 영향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한정 수량으로 선착순 10분에게만 공유드리고 해당 영상 빠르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현재 자리에서 많이들 궁금하고 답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 정보와 대응 방법을 좀 알고 나시면 많이 또 안심이 되실 거라고도 이제 생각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여기 다 들어가 있으니까 꼭 문자 남겨놓으신 후 해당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정보와 종목이 여러분의 인생을 크게 역전시킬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란 걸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